나 봉정인데 요거 한번 뽑아봐요. 예, 지금 제가 지금 B불카 끼고 있는데 S불카도 괜찮으니까 한번 마음껏 돌려봐요. 예, 알겠습니다. 내가 한번 뽑아주지. 자, 그대 없는 나날들이 오! 이야! <laughs> 이야, 잘했다. 축하한다. 자, 보고 있니 대박아? 여기서 매혹의 향수 상대말을 만나면 상대 보유 마블 10%를 뽑아. 여기서 곰돌이와 손거울을 넣어서 S 향수. 박수 쳐라. 박수 쳐. 박수 쳐. 아, 박수 쳐. 아싸, 박수 쳐. 축하한다. 여기서 향수가 나왔어. 야, 향수 부럽. 야, 나는 솔직히 생각도 못했어. 향수가 나오다니. 박수 쳐. 아싸, 박수 쳐. 짝짝짝짝 좋아요. 네, 축하한다. 한번 껴보도록 합시다. 자, 아, 근데 A 향수 쓰고 있었네. 요 자리에를 빼야겠네. A 향수를 끼고 있었고, 요거 끼워드리고, 뭘 끼워드릴까? 비불카를 굳이 써야 될까 고민이 되네요, 여기서.